시민과 함께하는 팔월 중 직원 모임이 개최됐습니다. 계룡산 상신농촌체험휴양마을에서 농촌체험을 실시했습니다. 귀농 귀촌 분야 국제농업연찬에 따른 사전교육이 진행됐습니다. 공주문화관광재단 설립추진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흥미진진 공주시정뉴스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의 흥미진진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공주뉴스입니다. 지난 십일일 공주문예회관 대공연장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직원 모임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직원 모임은 시민표창과 시장 인사말, 백제문화제 손님맞이 준비와 관련한 설명이 이어졌으며, 주식회사 삼영기계 한금태 회장의 기업 성공 운영과 경영 철학에 대한 강의도 참석자들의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공주시는 시민이 참여하는 직원 모임을 앞으로도 매월 추진해 시민과 직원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공감의 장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한편 오시덕 공주시장은 시민과 함께하는 직원 모임을 갖게 된 것은 시민이 함께 참여하는 시정을 펼치기 위한 것이라며 관심과 성원이 있어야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계룡산 상신농촌체험휴양마을에서 경기도 평택시 태광고등학교 학생 예순한 명을 대상으로 농촌체험을 진행했습니다. 계룡산 상신농촌체험휴양마을은 다양한 전통문화를 보유하고 있는 공주시의 대표적인 농촌체험휴양마을로 교육 콘텐츠를 활용한 전통서당 체험 활동을 실시했는데요. 이번 전통서당 체험을 통해 청소년들에게 인간이 사회적 동물로 세상을 어떻게 살아나가야 하는지에 대한 현명한 방법을 터득하게 해주는 좋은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앞으로 계룡산 상신 농촌체험휴양마을에서는 지역 주민들의 각 특성을 살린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 더욱 힘쓸 계획입니다. 지난 십이일 공주시청 중회의실에서 귀농 귀촌 분야 국제농업 연찬에 따른 사전교육이 실시됐습니다. 국제농업연찬은 귀농 귀촌 정책과 각종 지원사업 등 일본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례 벤치마킹을 통한 현장 접목 효율성 극대화 정신 교육인데요. 공주시 귀농인협의회 연수자 이십여 명이 오는 삼십일부터 삼박 사일간 선진농업국가인 일본 규슈 지역 일원 연찬교육에 참여하게 됩니다. 오시덕 공주시장은 이번 농업연수를 통한 새로운 영농기술과 기법을 우리 지역 영농에 접목하고 농촌경제 부흥의 소중한 기회로 승화시킬 수 있도록 알찬 연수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공주문화관광재단 설립추진위원회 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십이일 공주시청 중회의실에서 오시덕 공주시장을 비롯한 추진위원 등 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공주문화관광재단 설립추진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는 문화관광재단 설립에 따른 기구와 인력 규모 등의 기본계획과 향후 추진계획 등을 논의하며 진행됐습니다. 한편 공주시는 세계유산 등재와 이천십팔 올해의 관광도시 선정 등 늘어나는 관광 수요에 부응하고 관광 마케팅을 전문화하기 위해 공주문화관광재단을 설립해 업무의 전문성과 효율성을 높일 예정입니다. 이어서 전해드리는 시정알림 게시판과 취업 뉴스를 끝으로 흥미진진 공주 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